땅에 찬기운이 가신 5월, 이맘때쯤 해운대는 축제의 열기로 가득합니다.
모래를 이렇게 모래 언덕을 만들어서 물하고 모래만 가지고 작업해서 그 다음 가만히 있지 이게.
거대한 모래 조각들이 해운대의 모습을 드러낸 지도 14년째. 올해로 13번째 작품을 선보이는 모래 조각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래 조각가 김길만이라고 합니다. 오랜 세월을 제법 몇 달을 그렇게 백사장을 비운 적도 있지만 돌아오면 그래도 늘 이곳에 있어주는 백사장이 좋았죠. 바로 저희 작업실이자 화실이고 바로 저희 캔버스라고 해야 하나요? 네. 그렇죠. 나의 캔버스죠.
한국 모래 조각가 1세대 김길만 씨의 인생을 들여다봅니다. 올해 해운대 모래축제의 주제는 영웅. 멀찍이 떨어져야 한눈에 들어오는 캔버스에 영웅을 탄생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 지우개로 지웠다 그렸다 반복하더니 곧 기계로 찍어낸 듯한 고운 선을 만들었는데요. 수십 년의 내공이 느껴집니다.
모래 조각한 지는 제법 오래되었습니다. 87년도 6월부터 시작했는데, 글쎄요, 이거 뭐 처음엔 취미로 시작하게 되어서 지금도 그냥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김길만 씨가 처음 해운대 모래를 만진 지도 어느덧 33년째입니다.
올해 해운대 모래축제가 평소에는 작품상을 달리 하는데 올해 주제가 모래축제가 이 영웅이다 보니까 일본 대표로 그 국내에서 일본 대표로 발표하는데 그 당시에 뭐 나라가 없었으니까 빼앗긴 조국에서 그 일장기를 달고 뛰었는데 자기 관리를 철저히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승하게 됐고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자기 자신의 그 운동을 열심히 해서 저렇게 마라토너가 우승했다는 거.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영웅을 내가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선택한 게 손기정이었습니다.
모래축제에서 그의 첫 작품은 식민지였던 한국을 알린 영웅 고 손기정 선수. 그 가슴에 태극기를 달아주기까지 꼬박 나흘이 걸렸습니다. 김길만 씨의 작업은 매일 아침 7시부터 시작되는데요. 12시간 가까이 모래를 조각하는 동안 그의 곁엔 물과 삽, 그리고 그의 유일한 만능 조각칼이 함께합니다.
나무젓가락 한 짝으로 합니다. 예, 제가 다른 작가들 보니까요, 작업 도구가 한 바켓, 이게 한 바켓 좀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걸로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뒤에 날카로운 면 있죠. 이건 또 아주 섬세하게 미세하게 할 때 이걸 이렇게 쓰고요. 평상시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나무젓가락 그대로 씁니다. 그래서 저는 작업 도구를 이게 도구죠. 이것도 정밀하죠. 어찌 보면은요, 이 터치라는 것도 사실 조각 칼들도 보면 다 이래요. 이래 터치. 그리고 이게 이제 좋은 거는 있어요. 좀 미장칼 같은 거는 직선적인 처리가 이렇게 잘 되는데, 이 나무젓가락은 곡선이 잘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가볍고 곡선도 잘 되고, 잃어버려도 미련이 없고 <laughs> 그렇습니다.
28년 전 어김없이 모래를 만지던 그의 옆에 우연히 한 아이가 버리고 간 나무젓가락. 황당해하면서 도구로 사용해본 게 첫 만남이었습니다. 그의 작품에서 유독 많이 보이는 곡선을 만드는 데 제격이었던 거죠. 그렇게 김길만 씨는 나무젓가락으로 700점이 넘는 작품을 완성했는데요. 그는 손과 나무젓가락이 전부인 지금이 좋습니다.
아, 모래 찌꺼기 이런 거 이렇게 불거든요. 외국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뭡니까, 먼지털이 같은 걸로 이렇게 털어요. 그 작년에 미국 작가 저하고 아이스크림을 매일 나눠 먹었던 그 맥리거 수라는 여자분 여류 작가가 있었는데, 저한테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얻어먹어서 그런지 하루는 먼지털이를 그걸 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터는 거라고. 그런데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카메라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모래 찌꺼기가 있으면 한 번에 불어버리면 끝나버리는 건데, 뭐하러 먼지털이 잘 털리지도 않아요, 그거는 또. <laughs> 아, 그래서 외국 작가들하고 이 한국 사람들하고 조금 틀리는 게 있어요. 한국 작가들은 누구나 먼지털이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불어버리지. 가장 깔끔합니다. <laughs> 그래, 저는 그런 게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매년 해운대 모래축제에서 세계 각국의 모래 조각가를 만나는 김길만 씨. 그저 해운대에서 취미삼아 모래를 만져온 그에겐 같은 분야의 작가들이 아직도 신기합니다.
지하요? 어디 여기요? 예, 예.
잠시 그래.
어느새 다가온 점심시간.
의자 붙일까요?
해운대 모래축제를 위해 모인 12명의 모래 조각가들과 유일하게 얼굴을 맞대는 시간입니다.
옆에 그 관우인가요? 어쨌든 작품이 뭐라 디테일하다 그럴까요? 좀 섬세하고 디테일하고 어쨌든 이렇게 외국 작가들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축제를 같이 하니까 뭐라 그럴까요? 좀 저도 개인적으로 작품이 많이 이제 좀 보는 게 많이 있으니까.
친구는 그 중국에서 최고 조각가고 여기 일본 최고의 모래 조각가. 제가 이번에 그 각국 나라의 그 넘버원 그 모래 조각가를 다 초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그 친구는 이제 대만에서 왔고, 예, 그래서 각 나라의 멋진 작품을 그 나라의 특성에 맞게끔 이제 잘 이번에 축제 오시면 볼 수가 있어요.
한국의 대표 모래 조각가로 13년째 해운대 모래축제에 참여하고 있는 김길만 씨. 타국의 작가들도 김길만 씨가 신기하긴 마찬가지입니다.
We never seen this style, even in China and Taiwan. Yeah, and he only use chopstick.
Yeah.
Yeah, really quick and make smooth with hands. Yeah, so we never seen that before. Very special, and we're very shocked. We will respect him a lot. Yeah.
Almost same, but I never saw like his style. I think so. In Japan and in other country, I never saw that. Yeah, I want to see his hand. Yeah.
손 보여달래.
Because anytime he used hand, so I guess he lost fingerprint. <laughs>
자그마치 8일 동안 하루에 꼬박 12시간을 모래사장에서 지낸 김길만 씨. 원래 계획대로라면 벌써 작품을 완성하고도 남았을 시간입니다.
이틀 남았네요. 이렇게 그때 이 작품을 그렇게 허물고 난 뒤에 지금 좀 상황이 좀 더 어렵게 됐습니다.
사실 김길만 씨는 사흘 전만 해도 김연아 선수를 조각하고 있었는데요. 작업 도중 들려오던 시민들의 바람을 이뤄주고 싶은 마음에 모델을 김연아 선수로 바꿨던 김길만 씨. 하지만 조각이 마무리됐을 때쯤 저작권 문제로 허물어지고 만 겁니다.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됐어요. 제 손으로 고생해서 만든 걸, 글쎄요, 제 손으로 부수니까 좀 마음이 아프죠. 예, 그러고 나서 제가 시간에 이렇게 쫓기는 거죠. 어쨌든.
축제날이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은 좌절도 사치. 피겨 영웅이 스쳐간 그의 캔버스엔 김길만 작가의 어린 시절 상상 속 영웅이 대신 자리 잡았습니다. 해운대의 밤은 영웅들에게 맡겨둔 채 숙소로 돌아온 김길만 씨. 온몸을 무장했건만 그의 손목에선 8일째 쉬지 않고 작업을 해온 흔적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예, 글쎄요, 손이 좀 탔네, 그죠? 근데 그래도 안 태울 수가 있나요? 뭐 어떻게 장갑을 끼고 할 수도 없는 문제고요. 낚시꾼들이 가끔 손맛이라는 걸 말하는데, 제 역시 모래를 이렇게 모래톱을 손으로 느끼면서 작업하는데 안 탈 수가 없죠. <laughs>
새카맣게 탄 손은 그에게 훈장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12시간을 작업하고도 아직 할 일이 남았는데요.
태극기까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 이 공간은 안 되겠더라고요.
모래 조각을 하기 전에 스케치를 해보는 김길만 씨. 이제 다음 작품을 구상해야 합니다.
평창올림픽 때 동계올림픽이라 하나요? 관광객들이 저보고 이게 컬링 하는 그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걸 한번 해보시죠 그러는데 글쎄요.
모래사장에서 김길만 씨는 늘 독창적인 작품들을 선보이는데요. 생생한 사진보다 상상 속 그림을 주로 모래에 표현해왔습니다. 이 연필 스케치는 자신만의 색깔을 입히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아, 이거 그림이 되겠다 싶으면 한번 하는 거고요. 우리가 저 뭡니까? 그 고스톱을 칠 때, 저는 가끔 고스톱에 비유를 합니다. 미리 한번 패를 엿본다는 것, 미리 한번 그림을 스케치를 해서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 것일지를, 그려질지를 한번 엿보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쓰러져 흔적조차 남지 않는 모래 조각들. 그래서인지 항상 누군가의 기억에 남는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그입니다. 이번 축제에선 그의 작품이 관광객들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영웅도 만들었고, 어찌 보면 이번 그 동계올림픽의 영웅이 아닌가요? 이게 비인기 종목을 어느 날 갑자기 컬링이 뭐 어떤 건지를 알게 됐고. <laughs> 좋습니다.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발은 어떤 걸 신었으며 이런 건 아주 구체적으로 따로 스케치를 해서, 이 컬링도 신발이 따로 있을 거 아닌가요? 신발, 장갑 또 이런 거 뭐. 글쎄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까 마음을 정했습니다.
모래 조각을 시작한 지 9일째. 해운대 모래축제가 하루 남은 지금 작업량은 많고 날씨는 말썽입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아 궂은 날씨에도 작업을 위해 아침부터 해변에 나온 김길만 씨. 이제 막 세 번째 작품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무슨 작업 중이세요?
어저께 스케치했던 그대로를 한번 해보려고요.
오직 손과 나무젓가락만을 사용해 자신의 몸 10배가 넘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작은 거인. 그는 어딜 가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우리
사진작가 정희수 씨와도 20년 전 해운대에서 처음 만나 지금까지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당시 취미로 사진을 찍던 정희수 씨의 눈에 띈 모래조각가 김길만 씨. 모래사장을 떠나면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그의 작품을 매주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
주말에 오면은 이제 1인 개인적으로 따로 이제 이렇게 이제 삽을 해갖고 모래를 해갖고 하는데 재밌어요. 우리 선생님이 그래도 혼자서 하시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아무도 안 와요. 주말에 안 오시고 이 유일하게 이제 우리 행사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갖고 한 열 몇 팀이 오셔갖고 하시는데요. 그 평일에 보통 이제 주말에 하시면은 혼자서 하시기 때문에 그 부산 해운대 오시면 관광객들이 많이 좋다고 아주 좋은 그 추억 남기고 간다고 자랑을 해서 항상요.
축제가 아닌 날에도 그의 주말은 늘 해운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 오늘 왜 이렇게 일 빨리 마치세요?
아, 제 집에 옷 좀 갈아입으려고요. 제가 지금 여름 옷만 갖고 왔는데, 예, 좀 두터운 옷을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서.
축제 기간까지만 잠시 머무르는 부산. 그의 집은 경상남도 양산인데요. 작업량도 많이 남아 조급한데 차를 타면 금세 다녀올 길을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아직까지 운전면허를 못 땄어. <laughs> 뭐 그거 딸 시간이 있으면 오히려 백사장 갔으니까, 예, 지금은 뭐 굳이 제가 따지 않아도 대한민국에 운전하는 사람 너무 많은데 저까지 따면 <laughs> 우리 와이프 이런 얘기하면 아이고 한숨 나올 것 같은데.
그의 남다른 모래사랑이 있었기에 세계적인 작가 반열에 오를 수 있었겠죠.
집에 얼마 만에 며칠 만에 오십니까 지금?
<laughs> 2주 만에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참.
힘들. 아, 기분이 좋겠습니다 지금.
아이고 진짜요. 우리 아파트 나무도 얼마 만에 보는지 처음 본다. 여보 내와시오. <laughs> 아이고 집에 참 얼마 만에. 아, 근데 2주가 이렇게 기나?
오랜만에 왔는데 <laughs> 손님 과일 좀
아, 우와.
언제 다 하셨어요?
드시고.
아, 적응해봐야죠. 적응해봐야죠.
집에 오니 한결 편안해 보이는 김길만 씨.
그건 집에서 말 안 합니다.
축제 준비를 위해 정신없이 달려온 2주였습니다.
이게 작품이 오면은 인터넷이 잘 안 뜨던데, 올해 작품이.
왜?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아직 뭐 완성이 덜 돼서 그런가 잘 안, 뭐 아무 작품도 지금 안 뜨던데.
멀리서나마 항상 남편의 활동을 지켜보는 아내. 그의 모래사랑이 빛을 발한 데엔 가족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너무 모래만 좋아하세요. <laughs> 그래서 가끔씩은 아, 식구들은 아예 생각을 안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예. 그래서 좀 예전에는 좀 많이 서운했었어요. 좀, 예,
음.
또 가장인데 아빠인데 그런 부분을 좀 별로 생각도 안 하는 것 같고, 예, 주말은 오로지 이제 그 해운대만 작품하러만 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저는 좀 서운했었죠. 네. 아이들도 아빠랑 어디 그 놀러를 가본 기억이 얼마 많이 없을 거예요. 이제 또 어린이날 5월 달이잖아. 5월이잖아요. 어린이날인데 어린이날도 우리 아이들은 아빠랑 같이 가본 추억이 별로 없어요. 어린이날만 되면 또 해운대 바닷가로 가고 하니까 네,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포기를 하고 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뭐 어차피 뭐 본인이 원해서 좋아하는 걸 그렇게 좋아서 하는 건데, 어차피 내 말도 안 들을 건데. <laughs> 그래서 포기를 하고 이해를 하기로 했어요.
아니, 손기정 옆에 또 하나 또 메인 포인트에 이렇게 했는데
함께 지낸 25년의 세월. 그간 모래를 가족의 방해물로만 여겼던 아내 엄선자 씨는 요즘 모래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었는데요. 놀거리가 부족한 양산의 아이들을 위해서 모래 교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진 잘 찍었네.
수업을 위해 마련한 사무실에는 그의 보물들이 가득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많이 사들고 온 거예요. 이게 무슨 교과서를 이렇게 많이 사들고 왔어요 했더니 다 다른 거래. 네, 그래서
해운대에서 시작된 작은 날갯짓이 사진 작가들을 거쳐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는 초중고 미술교과서에도 그의 작품이 등장했습니다.
저희 기록이 교과서에 이렇게 실리니까 뿌듯하죠.
이 줄줄이 많이 나오네요.
걸리버 여행기에 대해서 내가 그림들을 스케치를 좀 제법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작품도 좋았다. 응. 동백섬을 제일 좋아해요. 네, 소나무 뭐 이런 거를. 인어공주지?
한 번은 이렇게 해보고 싶었던 걸 일단은 스케치를 한번 해봅니다.
다
아니, 저기 내가 가끔은 너무 많이 그려서 버릴라 했던 거였는데 이 다음에 필요할 것 같아.
모래로 무엇이든 만들 수 있다는 일념으로 그려본 모래 조각 스케치. 상상 이상의 그림 실력에 아내 엄선자 씨도 놀란 눈치입니다.
처음 보니까 좀 재밌네요. <laughs> 처음 보니까 안 보여줘서. 어디리 했다.
네. 아, 글쎄 좀 안 보여준 게 아니라 그냥 <laughs> 혼자 그냥 스케치를 했다가 그냥 처박아 놨던 게 이렇게. 그래서 오늘 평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여주면.
드디어 시작된 모래축제. 해운대가 주말 아침부터 관광객들로 붐비는데요. 축제장에서 모래조각가 김길만 씨를 또다시 만났습니다.
샌드 아카데미 오늘 여기 초등학생들이 오늘 여기 오는데 한 70명 온다고 그래요. 지금 세팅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잠깐 이거 나무젓가락 확보해 놓은 거 있어요. 한 100개 정도 있어야 돼요. 100개 정도. 하고 금속보다는 나무젓가락이 가장 안전하고 또 이 재밌게 표현할 수 있는 연필로 보셔야 되겠죠. 예, 모래판에 이렇게 한번 그려본다는 연필. 그래서 젓가락이 필요하죠.
축제에는 제2의 김길만이 돼보는 시간이 마련돼 있는데요. 아이들이 젓가락을 하나씩 들고 모래 조각에 도전해봅니다. 하지만 모래가 말을 듣지 않고 지켜보던 김길만 선생님이 나섰습니다.
아버님이 좀 도와주세요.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뽀직하죠, 젓가락을. 뾰족한 젓가락으로 이렇게 터치를 하면 돼요. 이렇게. 예.
선생님의 마법 같은 손이 다녀가면 금세 모양을 갖추는 모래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모래 조각에 푹 빠졌습니다.
방금 작가님이 만들어준 그 새를 바로 습득을 해가지고
네, 재밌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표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숟가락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고사리 같은 손으로 모래를 꼬물꼬물 조각해보는 아이들. 꼬마 조각가들이 어느새 멋진 거북이를 완성했습니다.
작품들이 저렇게 온전하게 유지가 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너무 아이들 눈높이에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이렇게 잘 못 만들어지는 부분을 되게 쉽게 이렇게 풀어주시니까 애들이 좀 처음에 어렵게 생각하다가 지금은 되게 좀 쉽게 그냥 친근하게 이렇게 모래 조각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이 작은 도구를 통해서 저런 큰 작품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그러니까 작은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큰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교훈도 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좀 감동적이고 좀 뜻깊습니다. 큰.
수많은 관람객 사이로 보이는 거대한 모래 조각들. 장장 2주에 걸쳐서 완성된 작품들입니다.
지난 5월 6일 날 와서 지금까지 드디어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만들고 나니까 뿌듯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기 위해서 모래 조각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올해도 200만 명이 넘는 관람객들이 김길만 씨의 작품을 만났습니다. 시간이 가면 바람에 또는 누군가에 의해 제 모습을 잃어가는 모래 조각들. 하지만 그마저도 김길만 씨에겐 모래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그의 작품들은 이렇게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겠죠?
이 별명이 하루살이 작가라고. 전 지금도 그 별명 마음에 듭니다. 맞아요. 하루살이 작가는 맞으니까요. 그래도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세상에 남겨진 것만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생각도 가끔은 해봅니다. 아무리 좋은 그림도 오래 보면 싫증 나듯이, 아무리 좋은 조각품도 오래 보면 싫증 나듯이. 그런데 이 모래 조각은 어떻습니까? 싫증이 나기도 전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 뭐 싫증이 나기도 전에 없어지니까 그런 면에서 아직 싫증을 느껴본 적이 없어서 아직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하고 계세요?
그렇죠. 아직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한편으로는 저의 좋은 장난감이 되고 있고요. 그렇죠. 한편으로는 저의 좋은 장난감이 되고 있다는 거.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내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는 계속 헤어지지 않을까. 언제까지 하겠다는 것보다는 내 하고 싶을 때까지, 하기 싫을 때까지 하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